근데 네 명이니까 택시도 한 대 타고 좋네.
그러네. 티도 안 난다, 티도.
아, 세윤이 안 왔어?
어, 그니까.
아.
누구?
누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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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꽈배기.
어, 배 아프다, 근데.
어, 나도 쌀국수를 너무 많이 먹었어.
나도. 나도.
그거 생각난다. 동민이 형 배 아파서 화장실 갔을 때 우리 도망간 거.
동민이 어딨어?
화장실 갔어. 두고 가자.
그래. 그리고 야, 그리고
어, 두고 가자.
짜자, 짜자.
아니, 게임할 때.
뭐 짜자, 하나 짜자.
어디 갔어? 저 시래기 같은 것들이.
그때부터 시작이었지.
어, 맞아. 그게 짜는 거의 시작이었지.
맞아. 짬의 도시. 짜자. 어? 세윤이 짜자.
짜자.
얘 지금 돈 벌고 오는 거잖아.
그래.
맞아.
응?
엠씨 보는 거 배 아파 죽겠는데 짜자.
그래, 짜자.
야, 탑스타도 짜자.
탑사, 야, 야.
탑스타도 짜야지.
야, 탑스타.
뭐 어때?
탑스타는 화도 못 낼 거 아니야, 이미지 때문에.
탑스타 거 짜자.
짜자, 짜자.
형.
짜자, 짜자.
독박트.
박트.
독박트.
그래.
탑스타가 우리 거 안 받겠지?
탑스타가 뭘 봐.
근데 독박트 기억나?
어.
동민이 형이 잡고
이, 이로 끝나야 되나?
아니지.
아니다, 지금 일.
여섯 명이지, 여섯 명.
여섯 명이지 어떻게 읽으면.
열두 개에다가 동민이 형이 안고 들어갔으니까 열두 개가 더 추가됐잖아. 그러면 십사.
야, 여배우 돈 다 쓰게 하자.
핑크 성당이다, 여기.
어디야?
어디 어디?
왼쪽에.
어, 어, 진짜.
오,
아, 그러네.
예쁘네.
야.
어, how much? 칠천백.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Come on.
Come on, come on.
핑크 성당이다.
와, 핑크 성당.
어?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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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문 닫았대? 문 닫았대?
야, 동민아.
어?
Close, close. 문 닫았대.
아, 저 있다. 점심시간 열두 시부터 십사 시까지.
지금 몇 시야?
점심시간이네. 두 시간 기다려야 돼.
아.
어떻게? 어.
저기 사진 찍는다. 이 층에서. 이 층, 삼 층에서.
어, 그러네.
아, 저렇게, 어.
그래, 저, 저, 저 카페 가자, 그럼.
저기 저기 베란다에서 베란다에 삼 층에서.
그래, 그래, 저로 가자.
이거 어떻게 건너 또?
깡으로. 왜? 나 건너갈 거야. 어? 나, 나 지금 건너간다고. 어? 나 이렇게 딱. 저기로 갑시다. 와, 근데 사람 엄청 많아.
저기 온 사람들이 일로 다 왔나 봐.
여기서 사서 삼 층으로 올라가자. 사진 찍는데.
대희 형이랑 자리 잡고 있어. 나랑 인규랑 가져가.
어. 코코넛 커피, 맞아. 코코넛 커피 유명해.
코코넛 커피. 뭐 먹을까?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투, 투,
Two, one, one.
삼십삼.
Only cash구나.
어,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
자리가.
밖에 앉아야지 뭐 어떡해.
밖에?
밖에 나가야지 어떡해.
밖에? 더운데?
어, 어 덥다.
아, 더운데? 와, 근데 여기 view는 좋다.
잘 보인다.
저기 자리 비었다.
더워 죽어. 아, 큰일 났다. 와, 바깥에 잠깐만 있어도 너무 더워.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
민규가 식탄맨이야, 여기.
목말라 죽겠지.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내가 샀구나.
잘 먹겠습니다, 형님.
어, 그래.
아우, 시원하다. 아, 아.
어우, 좋아.
여기 호치민시에 팔십일 층짜리 빌딩이 있대.
호치민에?
팔십일 층. 거기 가서 야, 올 때가 됐어요, 시간이.
아, 게스트가 걸로 와?
그럼 탑스타가 뭐 이런 뭐 커피숍에 등장하겠어?
아, 얘기하지 말지, 우리한테.
아, 난 너무 막, 막 너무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얘기하지 말지. 에이.
고층에 있나 보다, 탑스타라.
팔십일 층에서 번지 해가지고 이렇게.
번지에서 내려온대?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이제 갈까요?
사진 하나 찍자고.
네.
성당이 잘 보이게.
갑시다. 한번 또.
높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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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팔십일 층이야.
와. 진짜 높다.
진짜 높다.
여기 뭐 다 있어, 이 안에.
엘타워처럼 그런 거겠지.
전망대도 있고 뭐 쇼핑, 뭐 음식점 다 있고.
나 여기는 처음 와봐. 오, 시원하다.
오.
역시.
와, 시원하다.
여기가 그냥 돌아볼 수 있는 데가 아니고
어.
전망대랑 이런 데를 다 보려면 지하에 그 매표소가 그 매표소가 어, 나 이 저기 찍었어.
화장했어? 화장했어? 근데 입술을 오늘 왜 이렇게.
어, 나 입술 왜 이래?
나 지금 봤어.
입술 진짜 그.
어, 나 왜 이렇게 빨갛지?
거의 이거, 이거 바른 것 같은데, 지금?
백화점 온다고 꾸몄네.
<laughs> 아! 탑, 탑 배우 온다고. 자기 혼자 얼굴 만졌네.
아,
자기 혼자 얼굴 만졌네.
야, 이거 저기 우리나라 애들 아니야?
만졌네.
맞아요. 우리나라 레드벨벳.
어.
우리나라 애들 아니. 아저씨다, 아저씨. 레드벨벳. 우리 같이 이렇게 찍자, 하나.
그래, 우리들.
자, 레드벨벳처럼 가리지 말고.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있어?
됐어, 됐어.
이게 전망대에서 찍으려고 내가 가져온 거야.
와, 아이스링크장도 있어.
아이스링크가 있어?
어, 다 있다, 다 있어.
여, 여기서 티켓.
이것도 난가?
어.
어.
세윤이 오기 전까지.
세윤이 오기 전까지니까.
어. Hi.
콤보, 콤보 티켓.
Sky combo ticket.
콤보 티켓.
어머, 이만 오천 원씩이네. 야, 꽤 된다.
Yellow line to left elevator.
오케이, yellow line, ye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큐.
Thank you.
여기 있다.
팔십일 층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는 진짜 빠르겠다.
이 짝으로.
이 짝으로 오세요, 이 짝으로.
왔다.
이야, 뭐 깨끗하다, 잉?
빨리 올라간다.
여기가 랜드마크 팔십일.
아, 에리원이야, 그냥.
어, 팔십일.
우와, 와, 귀, 귀 아프다, 살짝.
오, 오, 몸이 이렇게 짜부되는 것 같아. 야, 비행기, 비행기 탈 때 그 느낌이야.
어, 어우. 맞아. 침 생겨. 아우, 귀 아파.
어. 어, 오, 야, 다 왔어.
맛있죠?
귀 살짝 아프다.
아.
와, view 봐.
우와, 야, 밖에 봐.
우와.
어휴, 무서워라.
우와!
오, 무서워.
야, 이 뭐야?
우와, 아우.
우리 순식간에 여기 온 거야?
야, 한눈에 다 보여.
우와.
이야, 우리 순식간에 여기 온 거야?
어우, 무서워.
전망 예술이다. 아, 좀 뿌옇다.
난 돈 줘도 여기서 못 산다, 무서워서.
비행기 높이에 있어, 우리 지금.
비행기랑 지금 맞다이야.
어.
와, 말이 돼?
아, 안 보일 수가 없네. 사방이 다 보여서 밖을 안 볼 수가 없어.
이게 뭐야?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저게?
저 뭐야, 저게?
이게 뭐야? 저 사람들이 뭐, 저 안전요원인가 보다.
왜 안전요원이 왜 있어?
아니야.
이게 뭐야? 저 사람들 왜 바깥에 있어?
안전요원이 왜 있어?
You can go out outside.
Very dangerous?
Yes.
어?
Dangerous.
Dangerous? 데, dangerous?
Dangerous?
Dangerous래.
나 해볼래.
그래, 해보자.
나 해볼래. 나 해볼래.
난 못해, 난 못해. 형도 해봐.
기대된다.
오. 뭐야? 형, 조심해.
오케이.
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장난 아니야.
좋아? 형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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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 막혀. 우와, 우와. 형 장난 아니야.
우와.
와.
우와.
와.
이야.
진짜 대박이다. 오! 오, 바람만 부는데 무서워. 와, 씨. 장난 아니야. 어, 나 드론으로 안 태어나길 다행이다. 어, 쟤 무서워서 어떡하냐.
야.
오, 와.
오. 우와.
형 재밌어?
와. 어, 좋아.
야, 너무 시원해. 좋아.
해보자 같이.
너 해.
언제 해봐? 아, 줄 있잖아, 줄.
너 하라고. 너 하라고.
근데 둘이 해봐, 괜찮아.
어, 괜찮대잖아.
너 하라고.
같이 하자고. 줄 있잖아, 줄.
싫다고 나 세 번 얘기했지.
준호야.
줄.
아, 별거 없어. 안 무서워, 진짜.
그냥 거기 있는 거랑 똑같아.
뻥치지 마. 오, 오, 오.
아, 좋았어. 좋았어.
그렇게 좋아?
좋았어.
가봐야 되겠다. 둘이 너무 좋아하니까 안 할래다가
왜 여기까지 와서 이걸 안 하고 가나, 뭐 그런.
그럼 언제 우리가 와보겠어.
그럼.
언제 와보겠어?
우와. 우와. <laughs> 무섭구나. 무섭네. 오, 무서워. <laughs> 거짓말쟁이들. 무서워, 무서워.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이거는 실제로 이제 우리가 체험을 했잖아. 근데 브이알로 가상 체험할 수 있는 데가 있어. 브이알 체험.
아, 아 브이알은 하지.
그럼 너 브이알 체험 해볼래? 아, 브이알은 해?
그래, 가보자.
브이알은 가짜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어, 브이알이다, 브이알.
어, 이거 간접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
아, 여, 이 건물 브이알이야? 이런 건 상관없지.
그래?
준호 이건 할 수 있어?
어, 이거 하죠.
재밌겠다, 근데. 오. 야, 여기 나온다. 준호가 뭘 체험하는지 위에 화면에 나오네.
준호 형 겁쟁이 아니다는 걸 보여줘. 가짜니까 어차피.
오, 어, 어, 엘리베이터로 올라가.
아, 엘- 아 우리가 탔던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렇지.
어. 형 뒤에도 한번 봐봐요.
귀가, 어, 뒤에도 보이네?
어, 그럼.
어, 어지러워. 벌써 어지러운데? 어, 귀가 멍멍한 것 같아. 어, 열렸어, 열렸어. 뭐야?
어. 형 밑에 쳐다봐봐. 좀 밑에 쳐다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왔어.
어. 저 엘리베이터로, 엘리베이터로 가.
어?
어?
줄을 걸어서 올라가네.
어, 저, 어.
어, 씨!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어, 씨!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진짜 안 돼. 와, 씨, 와! 나, 아, 씨.
아, 왜 올라갔어?
아, 이거 안 돼. 나봐, 나봐. 와, 아, 어, 나봐, 나와.
<laughs> 어, 뭐야?